트와이스의 나연님을 나연님을
따라따라따따.
따라해보세요.
클레버 티비. 안녕! 클레버 티비의 한나, 시은, 나예, 은채, 사랑입니다. 와!
자, 어, 뭐야, 오늘 의상과 뭔가, 어, 뭐야, 머리 스타일이 다르죠? 독특하네요.
네.
지난번 우리 아이돌 머리 따라하기 영상이 무려 지금 이십팔만 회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탄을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어떤 친구들을, 어떤 우리 아이돌, 아이돌 언니를 따라 했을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안녕! 클레버티비의 한나입니다. 제가 따라할 아이돌은 트와이스의 쯔위님입니다. 반묶음 머리를 하려면 먼저 웨이브를 해야 돼요. 제가 사용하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서 엄마의 도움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자, 웨이브 머리가 완성됐습니다. 쯔위님의 반묶음 머리는 중앙에서 묶지 않고 옆으로 묶더라고요. 이렇게 옆으로 머리를 올려준 다음에 볼륨감을 잔머리를 이렇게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쯔위처럼 <laughs> 예쁘진 않지만 마음에 드시나요?
다음!
시연이 있지의 예진님.
시온이 뭐죠? 아, 있지, 예진님. 그냥 이렇게 안 갈린 머리 하는 건 아니, 아, 아니죠? 한번 비교하면서 보여줄게요. 그죠?
저는 있지의 예진님을 따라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렇게 양갈래를 한 다음에 이 머리를 응? 제가 하나로 이렇게는 많이 묶어봤는데 양갈래로는 많이 안 묶어봤어요. 엄마의 도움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양갈래 머리를 높게 묶어줬으면 이쪽 머리를 진짜 조금 잡아가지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완성!
다음, 아, 나에는, 어, 뭐야, 오늘 지금 뭐 시구하러 오셨나요?
오! 평소에 나예가 실제로 이제 엘지 트윈스 팬입니다.
맞아요.
그죠? 뭘 준비했죠?
저는 트와이스의 나연님을 따라했습니다.
트와이스의 나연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정말 이쁘신 것 같아요. 제가 또 응원하는 야구팀이 있죠. 바로 엘지 트윈스인데요. 제가 딱 이렇게 인터넷에서 그냥 보다 보니까 딱 트와이스 나연님이 엘지 트윈스 시구를 하시는 사진을 제가 딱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이 머리 따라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도전을 해볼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머리를 빗어줘야겠죠? 머리에 약간 뭔가 번쩍번쩍 거리는 거는 샤워에서 번쩍번쩍 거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반으로 갈라주겠습니다. 머리를 딱 갈라주고 머리를 따줄 건데 묶고 따고 묶는 게 아니라 따고 묶을 겁니다. 따는 거를 완전 딱딱하게 따는 게 아니라 약간 뭔가 흐물흐물 뭔가 좀 공간이 있는 여유로운 그렇게 따, 따셨더라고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묶어주고 이렇게 약간 뭔가 엄청 짱짱 묶은 게 아니라 약간 흐물흐물하게 묶어줬습니다. 다음 것도 묶어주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제가 따는 건 다 했습니다. 어때요? 잘했나요? 스튜디오에서 제가 아주 의상까지 소품까지 제대로 해서 나연 언니와 비슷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만나요. 어, 제가 이번에 해볼 헤어스타일은 블랙핑크의 리사님 헤어스타일인데요. 약간 포니테일 같이 생겼죠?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어, 저희 엄마가 직접 도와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는 제가 혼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핀 한 두세 개 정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단단한 머리끈 두 개 정도 필요합니다. 엄청 간단하죠? 제가 포니테일도 묶을 줄 모르거든요. 제가 오늘 처음 도전해보거든요.
이거 어떻게 묶어야 되지?
제가 진짜로 이 포니테일 묶는 것만 엄마한테, 엄마한테
제가 혼자서 한번
짠! 제가 이렇게 엄마한테 부탁을 하고 왔는데요. 진짜 제가 한 것보다 백 배, 천 배, 만 배 훨씬 더 깔끔하죠. 이제 하나만 하면 끝이 납니다. 일부 조금만 이렇게 고무줄처럼 이렇게 감, 감습니다. 괜찮아, 잘할 수 있어. 괜찮아, 잘할 수 있어. 괜찮아, 잘할 수 있어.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짜잔! 이렇게 됐는데 이런 거는 제가 방금 전에 준비물에서 소개해드렸듯이 이 실핀을 실핀으로 고정해주는데 한 두세 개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리사 언니 헤어스타일 따라하기는 성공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비슷하게 따라해봤는데요. 어, 그러면은 안녕!
레드벨벳의 웬디님 머리를 따라했습니다.
와!
오늘은 레드벨벳의 웬디 언니 까머리를 할 겁니다.
꽃가머리를 하려면
웨이브를 넣어줘야 해요.
자, 여러분 사랑이까지 잘 만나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아, 오늘도 싱크로율 한 구십팔 퍼센트 완성했어요. 너무너무너무 좋죠? 자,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렸으니까 집에서 한번 따라해보세요.
보세요!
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자, 제일 비슷한 머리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안녕.
맘에 불을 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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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이젠 change your life. 빛나는 little star. 넌 누구보다 화려하고.